우선은 생각지도 못한 높고 넓은 공간이 우연히 발견됐잖아요. 그것도 폴스베이비 바로 옆 건물에. 근데 고민은 이제 지하였던 거죠. 괜찮을까? 지하? 우리는 항상 쾌적한 하루 종일 따뜻한 햇빛이 내려쬐는 자연광 스튜디오였었는데 많은 노력으로 쾌적한 공기도 만들었고 거의 뭐 편백나무 숲을 다 갖고 왔습니다. 그냥 피톤치드 원액으로 온 곳곳을 다 도배를 했고 아주 좋은 공기청정기와 마지막에 또 양파가 또 한 몫을 했습니다. 양파가 이 독소를 뺀다 하더라고요. 20kg의 양파를 갖다가 전체에 다 깔았었어요. 근데 확실히 그 독소를 다 빼가더라고요. 공기청정기 딱 작동시키고 제가 많이 신경 썼던 이 냉난방 시설 가동을 시켰더니 너무 쾌적한 공간이 완성되었습니다. 2010년 8월에 강남 삼성동에서 시작되었습니다. 2010년도에 강남의 주택을 통째로 개조를 해서 유럽식 집을 강남 한복판에 이제 갖다 놓은 거죠. 여기서 아주 친절한 서비스와 아주 예쁜 사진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 당시에는 누구나가 다 알록달록한 사진이었어요. 그래서 나눠먹기식 사진이었죠. 근데 어느 날 2년이 지난 시점에서 어느 고객님이 유럽에서 옷을 사왔다면서 이만큼 한 꾸러미를 가지고 오셨는데 한번 봐달라는 거예요. 그게 저희 모노톤 사진의 시작이었어요. 빨주, 노초, 파남보, 원색의 사진과 배경, 소품이 다 저희 공간 공간마다 도배가 돼 있었는데 꺼내시는 의상이 짙은 계열의, 그러니까 채도가 다 빠져 있는 거예요. 직원들한테 회사 문 닫자, 문 닫고 우리가 도전을 한번 해보자. 모노톤의 사진 시장 개척해보자. 모든 공간의 색을 다 없애버리고, 그리고 촬영이 시작이 됐죠. 뭔가 다르긴 다른데 이걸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체험단 홍보를 했었죠. 2개월, 3개월이 지났을까? 셀럽들이 와주기 시작했고 홍보를 해주시고 입소문이 퍼지면서 6개월 만에 빵 터진 것 같아요. 한가인 연정훈 부부, 지금 영화 감독이신 추상미, 당시 뭐 아나운서들, 두산 베어스 선수들이 다 다녀갔어요. 아기가 있는 선수들은 다 다녀갔고 그때부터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가정집을 개조했잖아요. 장점은 되게 편안해요, 느낌이. 아기 사진이 참 잘 나와요. 하루 종일 햇살이 비춰지는 자연광이 들어오는 스튜디오예요. 화사하고 부드럽고 따뜻하고 그만큼의 사진 퀄리티도 신경을 써왔던, 이제는 조금 더 넓은 공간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는 다양한 조명, 다양한 감정을 담아낼 수 있는 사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영화도 마찬가지지만 영화에 나오는 배우들의 감정을 표현할 때 조명으로 되게 많이 컨트롤을 해요. 마찬가지로 사진도 인물의 감정을 표현할 때 조명으로 그 감정을 많이 살려낼 수가 있어요. 감정 표현에 자연광도 유리하지만 조명은 조금 더 다양한 감정 표현과 느낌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화려한 사진, 멋진 프레임에 담긴 이 작품이 예쁜 집에 일하는 공간에 멋진 오브제로 활용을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 장소, 장소, 공간, 공간마다 어울리는 연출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연출을 만들어내기에 유리한 게 이 조명 촬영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항상 추구하는 것은 심플하고 고급스럽고 세련된 걸 원해요. 세련됨을 충족시켜 주려면 빛이 되게 중요해요. 그 빛을 멋지게 제가 쓰고 싶은 거죠. 마음껏 자유자재로 그 빛을 만지고 싶은 거죠. 정말 그 순간을 담아내는 사진, 어떤 형태든 제약을 두지 않고 빛을 무기 삼아서, 빛을 소품 삼아서 진짜 나의 모습, 정말 행복한 우리 가족의 모습, 내가 머물러 있는 공간에 가면 보고서 만족할 수 있는 공간을 빛내줄 사진 만들고 싶은 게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야외 활동하다 보면은 빛이 예쁜 시간대가 있어요. 아주 잠깐 지나가거든요. 그때 그 빛이 비춰주는 각도가 있고 그 각도로 내려오는 빛이 만들어내는 빛의 형태가 있어요. 그 빛을 이 공간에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빛을 하루 종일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하루 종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촬영을 해낼 수가 있는 거죠. 저희 팀은 고객들에게 정말 친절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해요. 항상 스스로 피드백을 좀 받으면서 서비스를 담당하는 사람이 모든 팀원들에게 항상 피드백을 줍니다. 저희는 사진도 물론 사진인데 고객들이 와서 편하게 촬영할 수 있게 많이 연구를 해요. 내가 사진을 찍으러 왔는데 마음이 편하지 않으면 사진을 못 찍어요. 스튜디오에 첫 발걸음을 내딛는 순간부터 와, 여기 너무 친절하다, 너무 고맙다, 이런 마음이 생기면 촬영할 때 되게 마음이 편해지고 촬영 작가가 그런 표정을 요청했을 때 자연스럽게 잘 나오거든요. 결국은 고객님께 좋은 사진을 전달하기 위한 저희들의 작전인 거죠. 다 친절해요. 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친절하자. 예약제로 촬영이 진행되잖아요. 예약제로 하다 보니까 전 예약 고객이 늦으면 다음 촬영 고객에게 영향이 가요. 최소한 촬영은 진행이 돼야 돼요. 근데 하다가 보면 또 시간이 늦어요. 그러면 사람이 약간 조바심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 팀원들은 실제로 만약에 고객이 늦겠다고 전화가 오시면, 아, 고객님 걱정하지 마시고요, 안전하게 천천히 조심히 오세요. 저희가 정해진 시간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좋은 사진 남겨드릴게요. 1시간 촬영인데 정말 40분 늦게 오셨어요. 그러면 너무 서로 당황할 수도 있잖아요. 고객님은 들어오시면서도 막 너무 정신이 없을 거고, 우리는 다음 촬영이 또 진행돼야 되는데 그 고객의 클레임이 들어올 거를 또 미리 걱정해서 막 우리가 막 긴장했을 수도 있잖아요. 결국에는 모든 고객에게 똑같이 친절하면 되는 거거든요. 아, 오신다고 너무 고생하셨어요. 차 한 잔 드시면서 숨 좀 돌리세요. 이렇게 하고서 설명을 드리죠. 시간이 타이트하게 조금밖에 남지 않아서 정해진 촬영 중에 이 촬영만 좀 진행해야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이 촬영을 진행하는 동안 최선을 다해서 촬영하겠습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이 시간 동안만이라도 편안하게 편안하게 촬영에 임해주세요. 왔던 그 발걸음이 후회되지 않게 보람되게 재밌게 촬영하다 가십니다.
다시 본질로 돌아가서 홍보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작품에 집중하는 게 고객들을 위한 거거든요. 작품에 집중을 하면 홍보는 알아서 따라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진 시장이 사진의 가치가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너무 손쉽게 핸드폰으로 내가 필요한 사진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또 너무나 많은 효과들, 포토그래퍼가 촬영하는 사진의 가치가 많이 떨어졌어요. 심지어 소비가 많이 위축된 지금 이 시기에 가격을 많이 내리니 그 가격에 맞는 그 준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퀄리티가 못 따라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희는 사람들이 작품에 소비를 합니다. 그 작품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시간과 노력이 들어간 작품을 고객께 전달을 하면서 많이 떨어졌던 사진의 스튜디오 시장의 사진 가치를 다시 좀 일으키고 싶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계기로 사람들이 밖에 못 나갈 때 본인 집을 예쁘게 꾸며서 그 안에서 내 욕구를 충족시키는 그런 이제 문화가 좀 더 자리 잡았죠. 내가 있는 공간, 내가 생활하는 공간 더 세련되게 살려줄, 우리 예쁜 조명, 혹은 예쁜 스피커, 예쁜 가구 사면은 볼 때마다 기분 좋고 손님 오시면 막 자랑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 사진이 멋진 프레임의 이 작품이 고객들이 생활하는 그 공간에서 멋진 작품 오브제로 빛을 발했으면 좋겠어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위해서 2년이라는 시간 동안 많이 연구하고 많이 생각하고 많이 부딪히기도 하고 노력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저희의 노력을 믿고 찾아와 주세요. 저희가 찾아오신 시간에 대해 꼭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